그런 고압적인 위원장의 행태에 대해서 저희는 정말 분노를 금할 수가 없고요. 정청래 위원장을 윤리위원회에 제소할 방침입니다. 퇴장을 언급하면서 동료위원을 계속 겁박했습니다. 이런 일이 계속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자, 지금 이게 공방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회의장을 벗어나서까지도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아유, 이 뭐 정리 좀 돼야 되지 않을까요? 법사위 되게 상징적인 곳이기도 한데.
뭐 아무래도 이제 상징적인 곳이니 관심도가 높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각자 좀 강하게 나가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어, 법사위에 정말 산적한 일들이 많거든요.
네.
저는 그래서 언론에 소개되고 국민들이 국회를 볼 때 좀 이런 어떤 말싸움, 공방 이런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좀 정책적인 논쟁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니 뭐 그 국회에서 품격이라는 단어를 제발 좀 찾아봐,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너 이름이 뭐냐, 그리고 뭐 퇴장해라, 그럼 밖에 나가서 한 발 들고 두 손 들고 서 있어라.
네.
이거 너무 유치해서 국민이 부끄러워. 왜 부끄러우면 국민의 몫이어야 됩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어제 국회에서 벌어진 상황이 하나 있는데요. 어, 요 장면은 어, 국회 보건복지위원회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의료계 비상 상황과 관련해서 청문회가 열렸는데요. 이 자리에 임현택 대한의사협회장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 강선우 의원이 임현택 회장에게 질문을 한 장면인데요. 요 내용은 어, 정치권 이야기 마지막 장면으로 영상만 보고 코멘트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요 영상을 마무리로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함께 보시죠.
제가 이십일 대 국회에서 대변인으로 활동할 때 저한테 미친 여자라 그러셨죠. 왜 미친 여자라 그랬어요? 수면 내시경 받으러 온 여성 환자 전신 마취하고 수차례 성폭행했던 의사 역시 평생 의사여야 한다는 것이냐는 내용의 논평을 냈어요. 자격정지 이 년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관련 비판하는 논평 냈는데 저한테 미친 여자라 그랬어요. 관련해서 하실 말씀 있어요? 저한테 미친 여자라고 한 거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냐고요? 없어요?
예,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약과더라고요. 창원지법 판사에게 이 여자 제정신입니까? 했다가 고발당하셨고요. 조규홍 장관에게 조규홍 말을 믿느니 김일성 말을 믿겠다 하셨고요. 아동병원 협회장에서 멀쩡한 애 입원시키는 사람들이라고 하셨어요.
국민이 가진 헌법상의 표현의 자유의 영역에 생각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치 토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어, 교차로에서 좌회전을 할 때요. 진행 차선 헷갈리는 경우가 왕왕 있으시죠? 바로 이때 차선 이탈 운전자들을 노리고 고의로 사고를 내는 보험 사기가 빈번하다고 합니다. 이런 보험 사기를 막기 위해서 경찰은 물론 내비게이션 회사까지 나섰습니다. 상습 보험 사기 사고 구역을 미리 알려준다고 합니다. 이혜주 기자가 소개합니다.
서울 한 삼거리, 차량들이 동시에 좌회전하던 중 은색 차량이 검은색 차량 옆부분을 그대로 들이받습니다. 또 다른 교차로, 승합차가 좌회전하다 차선을 넘자 뒤따르던 차가 속도를 줄이지 않고 그대로 들이받습니다. 차선을 벗어나기 쉬운 좌회전 구간에서 일부러 사고를 낸 뒤 보험금을 타낸 보험 사기 수법입니다.
옆에 동시에 돌면은 내가 먼저 가든가 그 차를 먼저 보내고 내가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접촉사고 날까 봐. 아니 거기는 보호를 못 받는 곳이잖아요.
발산역 사거리에서 좌회전 차들을 실제로 지켜봤습니다. 도로 바닥에 점선이 있어도 차들은 차선을 넘어가기 일쑤입니다. 부딪힐 듯 아슬아슬한 모습도 연출됩니다. 삼십 분 동안 쉰 대 넘는 차량이 차선을 넘나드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서울경찰은 좌회전 차량을 노려 보험 사기가 많이 발생하는 구간 서른 곳을 추렸습니다. 논현역 사거리, 성수대교 북단, 영등포 로터리 등이 대표적입니다.